네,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너무 많이 오면 할 수 없는 게임을 준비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조금밖에 안 와가지고 이따가 예배 끝나고 잠깐 게, <laughs> 게임을 할 건데 사람이 많으면 할 수 없는 게임. 어, 어떻게 알았는지 어, 친구들이 두 명 왔는데 아, 어, 어제 준모가 온다고 했는데 아쉽네요. 어, 또 어, 이따 올 수도 있고요. 아무튼 우리 중고등부라는 예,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함께 찬양하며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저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자, 공동기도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우리는 어둠이 길게 드리운 사순절을 맞습니다. 이 시기 우리는 이상할 정도로 침묵하셨던 당신을 생각하며 예수의 고난을 우리 영혼 깊은 곳에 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운명과 우리는 결국 죽는다는 사실에 다시금 눈을 맞춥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잔인한 모습을 봅니다. 느긋하게 쾌적한 삶을 즐기는 동안 가난한 이웃과 집이 없는 이웃과 착취당하는 이웃을 방관하는 자신을 보면서 얼마나 탐욕이 우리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이해합니다. 우리는 무거운 마음으로 희망을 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네, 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네, 지금 이게 약간 울리는데 듣기에 많이 이상하니? 괜찮으세요? 예. 구 절부터 십삼 절. 네, 한 목소리로 읽지 않고 한 절씩 읽고 마지막에 같이 읽을게요. 제가 구 절부터 읽을게요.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아멘. 우리 현서랑 효주랑 주아랑 그리고 이화금 선생님 오늘 함께 만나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정말 축복합니다. 어, 여기 앞에 보면, 아, 이거 너무 많이 울리는데요. 네. 아, 아, 어, 이건 괜찮네요. 네. 여기 앞에 보면 어저께 목사님하고 전사님들이 장식을 했는데, 어, 일 년, 일 년에 한 번씩 봤던 기억이 나죠? 네. 사순절이라고 우리 성탄절이나 부활절처럼 그런 교회력으로 사순절이란 절기가 있는데, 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는, 어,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보라색, 어, 이런 장식도 하고, 또 이렇게 저기 보면 아래, 어, 가시나무도 이렇게 세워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죽으실 때 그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그랬던 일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걸 기념하고 생각하는, 예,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저렇게 장식이 돼 있죠.
어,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는데 어, 사순절 제일 주를 맞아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지난주에 이어서 세 명의 친구가 왔는데 어, 너무 뭐 잘 왔어요. 잘 왔는데 그런 고민이 되긴 하네요. 어, 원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소위 말하는 큰 교회는 아니고 중고등부도 인원이 원래 많지 않은 어, 예배 공동체였지만 확실히 코로나를 보내면서 어, 저랑 개인적으로는 연락이 뭐 잘 되는 편인데 이렇게 예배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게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코로나 때문이겠죠. 아, 근데 지금 안 온 친구들에 대한, 대한 고민이 된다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에 나온 친구들이 어떤 마음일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면 어, 모르겠어요. 제가 안 물어봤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아, 왠지 안 나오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혹시 하고 있지 않을까. 근데 부모님이 가라고 하셨, 하시거나 혹은 이렇게 선생님이 챙겨주셔서 오긴 했는데 어, 그런 고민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포털 사이트 같은 걸 잘 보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제 코로나 관련한 뭐 다음 뉴스, 네이버 뉴스 이런 것들은 항상 교회에서 뭐가 일어났다 이렇게 뉴스를 많이 내보내거든요. 뭐 거, 틀린 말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너 일요일 날 뭐해? 어, 나 교회 갔다 왔어 하면 그런 언론을 많이 접한 친구들이 봤을 때는 너도 그 광신자 같은 교회 왜 가는 거야? <laughs> 코로나에 왜 그런 교회를 다니는 거야? 라는 혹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혹시 온 건 아닐 수도 있지만 네, 혹시 그런 고민을 할까 봐 어, 내가 생각해도 교회 다니는 거는 좀 이 코로나 시국에 이상한 것 같은데 왜 내, 내가 나가야 되는 거지? 라는 고민을 혹시 할까 봐 어, 어, 생각하게 되네요, 지금. 제가 며칠 전에 어, 스타벅스에 갔어요. 항상 뭐 스타벅스 자주 가지 않지만 가더라도 이렇게 드라이브스루 해서 이렇게 받아서 가는 거 있잖아요. 차에서 안 내리고 그런 것만 가끔 했었고 매장에 들어간 거는 정말 일 년 만에 갔던 것 같아요. 그때 생일 선물 사러, 케이크 사러. 근데 그때 어, 예연이가 안 와서 그 예연이가 받을 케이크를 효주가 가져갔는데 <laughs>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거는 매장에 진짜 일 년 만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진짜 많은 거예요. 거기서 다 마스크 벗고 수다를 엄청 떠는 걸 보면서 어? 세상이 이렇구나. 난 진짜 교회 욕먹을까 봐 아무도 안 만나고 친구도 안 만나고 다 줌으로 만나고 정말 그렇거든요. 제가 독서 모임 원래 하는 거 있는데 친구 전도사님들하고 작년에 한 번도 안 만났어요. 교회 욕먹을까 봐 이렇게 조심하고 살아서 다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스타벅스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앉아서 수다 떠는 분들이 어떤 수다를 떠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아, 교회는 말이야 이상해 혹시 이러면 <laughs> 그것도 좀 웃기잖아요, 그렇죠?
아, 제가 뭐 장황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 거 이상한 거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온 친구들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안 나온 친구들도 자연스러운 거고, 여기 뭐 사람도 많지 않고 우리 네 명, 다섯 명 앉아 있는데 전혀 이상한 거 아니죠. 스타벅스에 가면 사람들 바글바글 앉아 있어요. 그러면 왜 사람들이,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예배를 드려 코로나인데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어, 이건 좀 아픈 얘기지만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사람들이 원래 교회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것은 여러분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고 어른들이, 그러니까 우리 교회 어른들 빼고 보통 다른 교회 어른들이 예수님 믿는데도 이기적이고, 예수님 믿는데도 돈밖에 모르고, 직장에서 어떤 뭐 회사 사, 회사 동료가 있는데 아, 너무 나쁜 사람이야. 알고 보니 교회 다녀. 근데 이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사람들은 원래 교회를 싫어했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더 미운 거지. 만약에 우리가 좋은 어, 종교인이라는 이미지가 원래 있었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해 줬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교, <laughs> 설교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고민이 돼서 여러분이 혹시 그런 상처를 안고 교회에 나왔을까 봐. 근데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온 것 자체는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그냥 아쉬운 거죠. 우리가 교회 나오는 걸 이상하게 바라보게 만든 그동안 우리 교회 역사가 안타까운 거죠. 어, 그걸 앞으로 우리가 바꿔내야 하는 숙제가 있는 거고요. 예, 어쨌든 여러분이 여기 나온 거는 전혀 이상한 거 아니니까, 어, 혹시 친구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일이 있어도 아, 뭐 설명하기 참 어렵죠. 아, 나는 다르다고, 나는 광신자 아니라고 참 설명하기 어려운데, 예, 그래도 여러분이 어, 교회 다니는 이 자체는 전혀 이상한 건 아니다. 스타벅스에 사람 많다. 이마트에 사람 많다. 이걸 생각해 봤을 때, 네. 아, 전사님 속상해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네요. 자, 이제 다시 설교를 짧게 하겠습니다. 사순절은 어, 사십 일이에요. 사십 일. 사순. 사가 숫자 사를 말하는 거고, 순은 십 순자예요. 그러니까 사 곱하기 십, 사순절. 주일을 뺀 사십 일 기간 동안 보내는 절기가 사순절이에요. 사순절을 다 보내고 나면 여러분이 잘 아는 부활절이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낼 때는 교회도 그렇고 세상에서도 그렇고 크리스마스 장식도 있고 캐롤도 있고 그런 분위기를 이렇게 연출하잖아요. 네, 교회는 전통적으로 사순절이 되면 금식을 하거나 아니면, 어, 전사님 어렸을 때는 비디오, 여러분 비디오 알아요? <laughs> 비디오 가게에서 비디오 빌려보고 그랬었는데 비디오를 안 빌려봤어요. 그렇게 경건하게 보내야 된다고. 지금 생각해보면 비디오 빌려봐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때는 그렇게 아주 엄숙하게, 어, 여러분으로 따지면 내가 평소에 보던 유튜브 예능을 안 보는 거죠. 사순절 기간만큼은. 아, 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쨌든 그렇게 진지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절제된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도대체 왜 그렇게 비참하고 처절하게 죽으셔야 했는지를 생각하는 시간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도 사순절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데, 자, 현서야, 너 세례 받았니? 한 재작년쯤 받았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서 목사님이 이렇게 물을 머리에 이렇게, 기억나지? 어, 우리 다 세례를 받았죠. 원래 세례의 정석은 우리 현서가 받았던 그렇게 물을 약간 이렇게 손에다 묻혀서 약간 바르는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최초의 세례는 정말 강물에 빠졌다가 들어 올려지는 이게 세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그 의미만 살려서 약식으로 하는 건데, 원래 세례는 물속에 들어갔다가 올라오는 게 세례예요. 왜 그렇게 하냐면 물속에 들어갈 때 지금까지의 나는 죽었습니다, 이런 의미를 담아서 들어가고, 물에서 나올 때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생명입니다, 이런 의미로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어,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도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실 무렵에 세례를 받으셨다고 아까 말씀에 있었어요. 그런데 물에서 올라오실 때 좀 당황스러운 얘기가 있는데 하늘이 갈라졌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또 예수님에게 성령이, 성령도 하나님의 다른 표현인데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다. 어, 좀 이해하기 어려운 이 말이 써 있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올 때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 결론만 얘기하면 그 사, 그 일 속에 하늘이 갈라지고 예수님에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 예수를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하겠다. 이 의미를 담아서 하늘도 쫙 갈라버리고 성령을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보내시고 뭐 이런 의미가 담긴 사건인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 있었어요. 공포와 절망 속에서 또 자기를 비하하면서, 아, 나는 식민지 백성이야, 뭐 난 찌끄레기 같은 이미 끝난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인생이지, 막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런 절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면서 공식적인 활동을 시작하시는 그날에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그 사건은, 자, 봤지? 이제 내가 세상을 새롭게 하겠다. 하나님이 그런 의미를 담아서 그런 일들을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새롭게 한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너희는 틀림없이 소중한 사람들이다. 주아야, 소중한 사람이고, 효주야, 소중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메시지를 던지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 이천 년 전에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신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그 희망의 메시지를 붙잡는 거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을 가르고 성령을 비둘기같이 보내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우리 삶에는 소망과 희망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은 갑자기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있는데 우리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피피티 하나 넘겨주시면, 네, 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곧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내보내셨다. 어, 그렇게 뭐랄까요? 아주 짠 하고 출정식을 멋지게 하셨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이에요. 하나님이, 아, 여기 보면 성령이, 뭐 성령은 하나님으로 이해해도 돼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내보내셨다. 자, 사진 하나 보겠습니다. 뭐 사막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광야예요. 광야. 이스라엘 광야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물도 없고 뭐 가다 보면 풀이 좀 있긴 하겠지만 정말 사, 뭐 사막이나 마찬가지죠. 전사님이 예전에 선, 선교 때문에 중앙아시아 지역에 타지키스탄이란 나라에 가본 적이 있는데 택시를 타고 우즈베키스탄으로 건너가면서 이런 데를 지나가 본 적이 있거든요. 무섭더라고요. 아무도 없고 저 끝에 진짜 사람 하나도 없고 차 하나 지나가는 그거는, 우리나라는 사실 그런 데가 없잖아요. 땅이 작아서 항상 뭐라도 있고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는 진짜 사람 한 명도 없는, 와, 여기서 차가 고장나면 우리 다 죽겠구나, 정말 삭막한 그런 데였거든요. 어, 그렇게 멋있게 자, 내가 예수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겠다 멋지게 등장하셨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예수님을 이런 광야로 내보내셨다는 아주 반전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써 있었어요. 척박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데 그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계셨대요. 하루도 아니고 사십 일. 그럼 엄청 고생을 하셔야 했는데 우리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계셨는데 거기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의 시중을 들었다. 자, 여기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사탄 앞에서 수능 시험을 보셨다는 게 아니라 악한 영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십 일 동안 그런 일이 있었대요. 그게 구체적으로 뭔지 다 알기 어렵, 어렵죠. 성경에 안 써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굉장히 시달리고 괴롭힘을 당했던 그런 일을 말하는 거예요. 자, 들짐승과 함께 지내셨다는 거는 어, 저는 요즘에 어, 개는 위대하다 프로 자주 보는데 강형욱 개통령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지금 들짐승과 함께 지내셨다는 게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반려견을 키우셨다는 게 아니에요. 들짐승은 반려견과, 반려견과 다르죠. 위협적이고 맹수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예수님이 지금 굉장한 육체적인 위협에 노출되었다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예수님도 이렇게 몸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어, 이게 맞으면 아픈 거예요, 예수님도. 근데 들짐승과 함께 계셨다는 말은 그만큼 육체적인 위험에 노출되었는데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얘기일까? 자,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세상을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 속에 드러난 것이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내려왔다는 뜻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멋있게 출발하신 그 사건 다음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건 그렇게 세상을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신 예수님의 삶이 앞으로 얼마나 어려울지를 예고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읽은 말씀이 마가복음 일 장이잖아요. 일 장에 이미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이 얼마나 어려운 삶인지. 이제 그게 쭉 나타나게 되죠. 십육 장까지. 자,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따르겠다는 기독교인의 삶도 사실 쉬운 거 아니다. 교회 다니는 건 쉽죠. 아, 아, 뭐가 쉽냐고, 아홉 시 일어나는 거 어려운데, 아, 그것도 어렵지만 진짜 예수를 정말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제자로 사는 것은 어렵지만 교회 다니는 건 또 쉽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참 제자로 사는 건 쉽지 않다는 거를 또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로 살려고 결단하는 순간 사탄에게 시험을 받고 들짐승과 함께 있는 것 같은 어려움을 겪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활동한 약 삼 년 동안 예수님을 탐탁지 않게 여긴 악마 같은 사람들에게 미움받으시고 마치 들짐승과 함께 있는 것처럼 위험한 삶을 사시다가 십자가에 처형되셨어요. 그리고 맨 처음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위험하게 사신 예수님, 항상 나쁜 사람들에게 시달렸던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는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도 로마 제국의 박해를 받았어요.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하고 예수님처럼 잔인하게 처형당하기도 했어요. 교회가 사순절마다 이 성경 말씀을 읽어온 이유가 여기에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아까 읽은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여기 하나 더 넘겨주시겠어요? 똑같은 거긴 한데. 네, 시작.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계셨는데 거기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의 시중을 들었다. 제가 여기 천사들이 그의 시중을 들었다에 빨갛게 해놨어요. 이 반전의 이야기가 어떻게 매듭이 지어지냐면 천사들이 시중 들었다, 예수님을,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 천사가 어떻게 생겼을까? 날개 달렸을까? 하얬을까? 모르겠어요. 뭐 우리 보통 천사라고 하면 날개 달린 천사가 막 푸드덕거리는 거니까 그런 천사들이 예수님 옆에서 시중을 들었다는 걸까? 그렇게 뭐 볼 수도 있겠지만 핵심은 뭐냐면, 이 얘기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 와중에, 그러니까 들짐승과 함께 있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 그 와중에도 예수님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천사들이 시중 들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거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광야 같은 길을 걷는 기독교인들을 마치 천사가 시중 들듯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는 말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예수를 믿고 따르는 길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해낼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죠.
광야에서 천사들을 통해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 이걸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삶을 쫓아서 살 수 있는 거죠. 우리 마지막으로 성경 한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넘겨주시면요. 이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시작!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음, 저와 여러분이 어, 다 약간 다른 이유로 힘들게 살아가요. 코로나 때문에. 어, 경제적인 고통을 받는 뭐 어른들부터 뭐, 아, 물론 경제적인 고통을 받는 어른은 그 가족들에게 또 영향을 미치겠죠. 어, 그리고 뭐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지만 인간관계가 다 끊겨서 어떤 외로움 속에서 힘들어하는 뭐 그런 사람들까지. 어, 그리고 이런 코로나 때문에 어, 코로나 없을 때는 좀 삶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었던 것들이 다 그게 끊겨가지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네. 우리가 그렇게 모두 힘든 세상을 살고 있는데 어, 참 안타깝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더 할 일이 많아졌어요. 여러분이 정말 할 일이 많아졌어요. 단순히 여기에 예배를 드리냐 이 문제가 아니고 어, 뭐 안 올 수도 있죠. 화면으로 예배 드리면 되니까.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여기에 오든 화면으로 예배를 드리든 우리가 정말 할 일이 많아졌는데 그 할 일은 뭐냐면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로마 제국 치하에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마음을 가지고 살기 바빠졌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힘들어하니까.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도 세상을 치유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사탄이 시험하거든요. 이렇게 살려고 하면. 그리고 들짐승이 막 달려들거든요. 다 비유적인 얘기지만. 그래서 쉽지 않아요, 예수님처럼 사는 게. 그런데 또 굉장히 아름답고 기쁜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할 때에만 행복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 귀찮아, 나 예수님처럼 안 살래, 그러면 자기만 손해예요. 어렵지만 그렇게 하려고 할 때에만 우리는 행복할 수 있게 이미 우리의 영혼이 세팅이 돼 있어서 그래요. 어렵지만 마치 천사들이 예수님께 수종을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사순절, 그리고 우리의 일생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네, 자, 잠깐 우리 기도할까요? 네, 눈을 감고요. 하나님, 어, 사순절 제일 주를 맞아서 어, 이렇게 그 포문을 여는 말씀을 한번 나눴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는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지 못했지만 오늘 말씀에서 확인했습니다. 광야에서 사는 것처럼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들짐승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 같은 삶을 앞으로 쭉 살게 되시면서 결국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하셨던 그 예수님의 삶, 그 아름답고 너무나 착하시고 너무나 사람을 사랑했던 그 예수님이 얼마나 싫었길래, 얼마나 미웠고 불편했길래 사람들은 십자가에 처형해 버렸을까 잘 생각해 보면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정말 사람을 사랑하고 낙심한 친구들에게, 소망 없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 같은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광고를 나눌게요. 음. 아, 네. 지난주랑 광고가 뭐 거의 같은데 오늘은 교회력으로 어, 사순절 제일 주입니다. 앞으로 한 오, 육 주 정도 네, 진행이 될 거고요. 자, 분반이 새롭게 조직이 되어서 어, 이렇게 조직을 해놨는데 어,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친구들이 많이 없죠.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렇게 인원이 적을 때는 분반을 하지 않고 같이 모여서 어, 소박하게 어, 뭐 오늘은 게임을 준비했어요. <laughs> 제가 전도사님이 게임을 해본 게, 그러니까 전도사 됐을 때 이천구 년인가 한번 해보고 한 번도 게임 진행 안 해봐가지고 오늘 약간 불안불안하지만 여러분이 잘 웃어주세요. <laughs> 엄청 간단한 게임이에요. <laughs> 게임도 하고 얘기도 좀 나누고 어, 그렇게 연합, 연합 분반을 이제 하겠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음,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온라인으로 다시 바뀔 때, 이 현장 예배가 없을 때 어, 줌으로 모임을 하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뭐 이렇게 할까 생각 중이고 어, 그런 계획이었는데 지금 이 주 연속으로 친구들이 많이 안 오니까 어, 그러면 또 다른 고민이 생기긴 하네요. 아예 예배를 이게 지금 이걸 유튜브 올-, 라이브로 틀어놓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든 또 얼굴을 어, 보지 못한 것을 좀 만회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졸업 예배 어, 이월 마지막 주일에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네, 우리 예배당 입장할 때 전자출입을 어, 혹은 수기로 잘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네, 우리 예배 마치자마자 지난주처럼 여기 모여서 잠깐 모임을 갖겠습니다. 어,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파송의 찬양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